송근욱 연출가의 작품입니다. 예, 제목이 조금 재밌습니다. 청춘나비 즉흥극입니다. 예, 바로 작품 감상하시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이, 송연출.
예.
문 열어라.
예.
어이, 송근욱이.
예, 나갑니다.
아니, 뭐 이런 데서 연습을 한다고 말이야. 어? 찾는데 한참 걸렸네. 들어가자.
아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그래, 반가워. 그러게. <laughs> 뭐 하고 있었어?
아, 잠시 글을 좀 쓰고 있었습니다.
글?
예.
네가 이놈이게 글은 뭐 아무나 쓰는 줄 아나?
예. 그래서 선생님 같은 분을 모신 겁니다. 저는 부족하고 젊은 연출가지 않습니까?
네가 무슨 젊은 연출가야? 어린 연출가지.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곡은
아, 이게 아직 도입 단계인데 이게 구성이 좀 복잡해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조화롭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또 제가 연출한 작품들은 너무 어두운
알았어. 읽어봐.
아니, 그 말씀드렸다시피 아직은 도입부만 더.
그냥 읽어봐.
예, 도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듣기 좋으시려면 저 불을 좀 꺼야 될 것 같습니다. 막이 열리면 어두컴컴한 무대 위에서 송근욱이 연출 테이블에 앉아서 노트북으로 글을 쓰고 있다. 글이 잘 써지지 않는 것 같다. 마우스와 키보드에는 손대지 못하고 테이블을 손가락으로 툭툭 치며 시선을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두 번 반복한다. 송근욱은 재떨이를 본다. 담배를 물고 입을 불을 붙인다.
담배를 한 모금 삼키자마자 쾅쾅쾅 문을 세 번 두드리는 소리가 들린다. 밖에서
어이, 송연출!
급하게 담배를 끄며 예!
문 열어!
예! 형광등 스위치를 찾는다. 불을 켠다.
어이, 송근욱이!
예, 나갑니다. 출입문 쪽으로 나간다.
아이, 뭐 이런 데서 연습을 한다고? 찾는데 한참 걸렸네. 들어가자.
예, 송근욱과 연출가 이 무대로 등장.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래, 뭐하고 있었어?
예, 잠시 글을 좀 쓰고 있었습니다.
에이? 네가 글은 뭐 아무나 쓰는 줄 알아?
그래서 선생님 같은 분을 모신 겁니다. 저는 부족하고 젊다기보단 어린 연출가지 않습니까?
네가 무슨 어린 연출가야? 어린 연출자지.
맞습니다, 예.
그래서 희곡은?
아직 뭐 도입 단계랍니다 선생님.
아, 그렇답니까, 선생님?
예.
읽어봐.
아니, 말씀드렸다시피 아직은 오시기 전에
그래도 읽어봐. 어허, 그냥 좀 읽어보라니까.
예, 도입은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막이 열리면 어두컴컴한 무대 위에서 송근욱 연출 테이블에 앉아서 노트북으로 글을 쓰고 있다. 글이 잘 써지지 않는 것 같다. 마우스와 키보드엔 손을 대지 못하고 테이블을 손가락으로 툭툭 치며 시선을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두 번 반복한다. 송근욱은 제자리를 본다. 담배를 입에 물고 불을 웃는다. 담배를 한 모금 삼키자마자 쾅쾅쾅 문을 세 번 두드리는 소리가 난다.
아, 송연출!
예, 담배를 끄며 예!
아, 문 열어!
예! 형광등 스위치를 찾는다. 불을 켠다.
아, 송근욱이!
예, 나갑니다. 출입문 쪽으로 나간다.
아, 뭐 이런 데서 연습을 한다고 찾는데 한참 걸렸네. 들어가자.
예, 송근욱과 연출가 사무실로 등장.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래, 뭐 하고 있었는데?
예, 잠시 글을 좀 쓰고 있었습니다.
그걸 네가 그럼 뭐 아무나 쓰는 줄 아나?
그래서 선생님 같은 분을 모신 겁니다. 저는 부족하고 젊다보단 어리고 연출가라기보단 연출자지 않습니까?
어허, 네가 무슨 연출자냐? 연출자 지망생이지.
아니, 그렇죠, 예.
그래서 희곡은
아직 뭐 도입 단계랍니다 선생님.
네, 아직 도입 단계라고 합니다, 선생님.
그렇군요, 선생님들. 읽어봐.
네, 저 알겠습니다. 불을 놓고.
이자 뭐 그만 읽어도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럼요, 저는 안 읽어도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아이, 그렇군요, 선생님들. 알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는 건가? 아니면 뭐 이 올 사람이 더 있나?
아, 아닙니다. 다 오셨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우리 이렇게 만나기도 힘든데 사진 한 방 찍으세요.
아이, 좋지요.
좋습니다.
불편하시면 편하게 있으셔도 됩니다.
그러지, 그러지. 샵 청춘나비, 샵 데일리, 샵 소통.
예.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 선생님과 선생님 또 선생님을 모신 이유는 작품을 하는데 함께 작업을 해주십사 하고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뭘 하면 되는데?
아, 예. 선생님께서는 드라마툴기, 선생님께서는 액팅 디렉터, 또 선생님께서는 예술감독을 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사진을 올렸는데 왜 아무도 댓글을 안 달지?
제가 방금 달았습니다.
어?
잘 나왔습니다, 선생님.
야, 이거 저도 방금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예.
이게 댓글은 얼마 없어도 좋아요는 엄청 많네요, 이게.
이 좋아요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저기 선생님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 청춘나비 소극장에서 하는 나는 연출이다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자,
오호라, 나는 연출이다.
이거 선생님들 자꾸 흐름 끊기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그런데 그 나는 연출이다가 뭐죠? 선생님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워낙 이런 소극장 영역에는 문외 아니라서.
제가 그 부분은 잘 알고 있지요. 그게 연출가 6명이 단막극을 공연하는 이 경연 형태인데 <laughs> 그 예술성, 창의성, 대중성에 관한 1위 연출을 뽑아서 상을 줍니다. <laughs> 저도 상을 받은 적이 있지요.
야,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문외 아닌 저도 그렇고 여기 있는 송근욱 연출자 지망생에게 어떻게 하면 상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시면 어떻습니까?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 같은데.
맞아요.
그 상을 받은 저로서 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잘난 척으로 들리실 수 있겠지만 사실 그 상을 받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이, 송연출, 넌 무슨 상이 받고 싶어?
예.
아무래도 뭔가 예술상이겠지.
아, 그 상을 받는 방법을 말하기 전에 그 이 이야기부터 해야 되는데, 그 예술성이든 창의성이든 대중성이든 간에 이 나는 연출이다 해서 작품을 심사하고 투표하는 것은 모두 이 관객입니다.
예술상 좋지. 흥미롭네. 그래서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술상을 받으려면 이 관객들에게 작품이 어떻게 예술성이 썩 보이게 하느냐, 이 예술성이 보이게 하느냐, 이게 바로 핵심인 거죠.
네, 아니 비켜봐 선생님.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작품이 예술성 있어 보이게 할 수 있는 겁니까?
바로 무용이지요.
그 이 언어가 가진 이 표현의 한계를 신체적인 표현으로 극복한다는 말씀이시죠?
무슨 소리야? 그게 관객들이 보기에 그저 예술적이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
아니 송연출, 우린 거창하게 뭐 이 예술적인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야.
예.
그저 예술적으로 그냥 보이게만 하면 된다고. 야! 관객들은 평가지를 받자마자 이 6개 공연 중에서 가장 예술적으로 이 보이는 작품을 찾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종의 아이러니군요. 예술적인 작품이 아니라 예술적으로 보이게 하는 작품을 해야 예술상을 받는다. 아, 아이러니합니다. 예술 또한 아이러니하죠. 그러니 예술상을 받게 되는 거고.
역시 선생님께서는 모르는 게 없습니다.
아이,
뭐 사실 제일 확실한 건 이 옷을 벗으면 되는데 요즘 그런 배우들 찾기는 힘드니까 무용으로 하시죠.
무용 멋진 생각이십니다.
그렇게 하시죠. 아이 선생님.
하지만 그 선생님들 올해는 그 강희정 선생님께서 참가하신답니다.
아이,
아니 선생님, 이걸 어쩐단 말입니까? 남이죠 교수라니.
아, 그렇구나. 이거 무용으로는 승산이 없네. 아니 선생님, 이걸 어쩌면 좋단 말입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른 두 개의 상이 더 있지 않습니까?
아,
그
그래.
맞아 맞아.
나머지 두 가지 다른 상을 받을 수 있는 법칙도 똑같습니다.
아하,
어이, 송연출, 말해봐. 나머지 두 가지 상 중엔 무슨 상이 받고 싶어?
저는 상을
대중성보다는 그 창의성이 낫지.
예,
자, 말해주시죠. 어떻게 하면 창의상을 받을 수 있는지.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선생님들, 그건 바로 영상입니다.
이야, 기가 막혔다.
이야!
기가 막혔어.
아주 명쾌하십니다. 영상 바로 그거군요. 빔 프로젝터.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이, 송연출, 너 그 빔 프로젝트는 가지고 있겠지?
그래.
뭐 영상팀도 따로 있을 거고.
아니요, 둘 다 없습니다.
그럼 뭐 시간 끌 것 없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그 대중상은 뭡니까? 짧은 제 생각으로는 뮤지컬을 해야겠지.
뮤지컬이 있군요.
바로 코미디를 하는 겁니다. 송연출, 나 그런 연극 해본 적 있지 않나? 거북이와 토끼 그거.
아, 마지막 동화요?
그래.
마지막 동화. 그래, 그 작품을 하면 되겠구만. 그 뒷부분만 조금만 다듬으면 말이야.
에이, 그래, 그거 송연출 네 작품이잖아.
아, 아니요, 제가 연출이 아니었습니다. 작가도 물론 아니었고요.
무슨 말이야? 내가 작가로 적혀있는 거 봤는데.
나도 봤어.
아, 그 배역 이름이 작가였습니다.
그럼 작가가 누구야?
야, 그러니까.
그게 공동 창작으로 한 건데. 죄송합니다.
아하, 이거 어렵게 됐군요, 이거.
나 참 진짜. 자, 이제 뭐 내가 어떻게 하면 상을 받는지 알려줄 테니.
아이, 선생님, 아직 속단하긴 이릅니다. 제게, 이 본인에게 그 마지막 방법이 하나 더 앞서 말한 이 모든 규칙들을 그 뒤 엎을 수 있는 이 조커 말입니다.
그게 뭡니까?
이것까지 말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 지인들을 관객으로 초대하는 거죠. 어이, 송연출, 너 그 제자는 있지? 아니면 뭐 후배나 그것도 아니면 선배.
그 있긴 있는데 많이는 없습니다.
에헤이, 이거 참.
그럼 중학교 친구들은? 아니면 그 고등학교 친구들?
고등학교 친구들.
그 어머니, 아버지, 삼촌, 이모, 할머니, 조카, 여자친구, 어머니 계모임 친구들, 아버지 직장 동료, 할머니 노인정 친구, 여자친구 친구, 그 친구의 친구까지 있을 거냐?
그게 아니라 제가 본가가 울산이어서.
에라이 개새끼야.
선생님,
야이 개새끼야.
선생님 정신 나가세요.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죄송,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진정하세요. 예. 다른 방법을 찾으면 되죠. 제가 막 드라마 트루기로 참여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대본을 잘 다듬어서 공연하면 그깟 상 못 받을 것도 없죠.
하지만 제 방법이 좀 더 안전하고 확실하지요, 선생님.
그 말은 뭐 제 능력은 그 편법보다 불안전하고 불확실하다는 뭐 그런 말씀이십니까?
그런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선생님?
자, 그럼 일단 선생님 의견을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 한 번만 말해준다.
예. 예.
잘 들어.
예.
마 새끼 좀 적으려면 적어 임마. 20분짜리 단막극은 20분 안에 모든 것을 해내야 하는 극이라 이거지. 그러니까 다른 1시간 30분 내외의 작품과는 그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거야. 짧은 시간 안에 주제 전달과 서사의 진행, 인간의 감동과 감정과 그 내면까지 드러내야 된단 말이야. 그게 바로 압축성이야, 압축성. 적고 있지?
예, 적고 있습니다.
그래, 압축성. 그 다음 막 긴장성, 아주 막 타이트하게 긴장감이 이어져야 한다는 거야. 20분 안에 막 탈출하지 못하면 막 죽는다든지, 그것도 아니면 막 20분에 세상이 다 종말한다든지, 막 그런 상황을 구해서 긴장감이 죽지 않고 빠른 템포로 끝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극이어야 한다는 거야. 적고 있지?
예, 정말 천천히 할게요.
야, 천천히 하면 안 된다 이거. 천천히 하면 긴장감이 없어. 이렇게 막 빨리 해야 긴장감이 생긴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그래, 지리, 그래, 지는 거야. 어때? 막 긴장되지?
긴장됩니다.
긴장되지?
긴장됩니다.
한마디로 단막극에 만든 서사야, 서사. 내용이고 플롯이면 대사란 말이야. 중요한 건 그거밖에 없어. 대본이 좋고 이야기가 흥미진진하고 구성이 탄탄하면 모든 게 해결된단 말이야. 좋은 대본, 좋은 희곡 있으면 어떻게든 1등이란 말이야.
이 배우의 연기도 중요하겠죠, 선생님?
그렇죠, 선생님. 하지만 이 배우들의 연기도 대본이 좋지 않으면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다는 거야. 좋은 대본, 극작가, 희곡, 텍스트, 구사, 서사, 문장, 음료.
좋은 대본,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그래.
근데 선생님, 전 아무래도 좀 이 시각적이고 어떤 이 실험적인 걸 연출.
이 미친 새끼가 이게.
진정하세요, 선생님.
이거 놓으세요.
에이, 진정.
예, 예.
에이.
나이 이게 어린 놈이야. 네가 지금 사실주의를 깔봐.
진정하세요. 아닙니다. 깔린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야.
예.
이 새끼가 말이야. 그러게.
예.
Yes. 사실주의는 우리 삶의 한 단면을 비춰주는 진짜 예술이야. 표현주의든 초현실주의든 부조리든 다다이즘이든 그건 다 잘난 척하는 놈들이 만들어낸 지적 허영이란 말이야. 사실주의가 연극이고 연극이 사실주의지. 왜 그렇게 오랫동안 관객들이 사실주의를 사랑했겠어? 그게 바로 연극의 진정한 모델이기 때문이야. 사실주의는 연극이고 연극은 극작술의 예술이다. 그러니까 연극은 극작술의 예술이다 이거야.
이야, 선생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하지만 선생님, 방금 하신 말씀이 연극에서 배우의 힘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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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마다요, 선생님. 아이, 제가 선생님 앞에 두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하겠어요.
아이, 그렇군요.
아, 예, 예, 왜?
오해할 뻔했습니다, 선생님.
그럼요, 그럼.
자, 제가 이 어린 우리 연극 후배에게 한마디 하자면, 배우들이야말로, 이 배우의 연기야말로 연극의 꽃이며 연극의 완성이다 라고 말해주고 싶네요. 너 그런 거 알고 있지?
예, 선생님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연극은 아무래도 이 배우 예술이죠.
그래, 네가 그 액팅 디렉터를 봐달라고 하니까 연기를 조금 가르쳐주고 싶은데 네가 적은 도입부 그거 한번 해봐.
예, 그 첫 대사는 아, 뭐 이런 데서 연습을 한다고? 찾는데 한참 걸렸네. 그 들어가자.
아니지, 아니지!
때려쳐!
지마
때려쳐!
죄송합니다.
아이, 이거 뭐 이런 데서 연습을 한다고 찾는데 한참 걸렸네. 들어가자. 이렇게 연기해야지.
이야, 브라보! 역시 연기 마스터. 브라보!
다시 해와.
예?
다시 해와.
아, 이런 데서 연습을 한다고 찾는데 한참 걸렸네. 들어가자.
아니지, 아니라니까.
지마 새끼야.
어색해서요. 죄송합니다.
어색할 수밖에. 연기에서의 말은 일상의 말과 같으면서도 달라야 돼. 넌 너무 같으려고만 하고 있단 말이야. 목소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서 해봐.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말을 해야 관객석 끝까지 소리가 쭉쭉 뻗어나가지.
이렇게요. 그렇지. 해. 어.
아, 아직 짱짱하십니다.
짱짱하지. 아, 이거 뭐 이런 데서 연습을 한다고 찾는데 한참 걸렸네. 들어가자.
그래, 그게 바로 발성이야.
예.
지금 발성은 좋은데 이 시선이 너무 빠진다. 시선은 객석을 보고 있어야지. 몸은 열고.
아니, 하지만 이 대사는 상대방한테 말하는 대사.
내가 이미 말했잖아. 응? 일상생활과 연극은 같으면서도 달라야 한다고. 이게 바로 다른 점이야. 어서 해봐.
아, 이거 뭐 이런 데서 연습을 한다고 찾는데 한참 걸렸네. 들어가자.
브라보! 그래, 그렇게 해야 좋은 연기지. 그렇게 해야 관객들이 네 대사를 정확하게 들을 수 있어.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좀 너무 과장된.
이렇게 연기도 모르고 연출을 하고 있으니, 그러니까 넌 나 같은 연기 베테랑이 필요한 거 아니겠니?
예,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배우를 캐스팅하는 것이 급선무인데, 그 출연진은 어떻게 되지? 내가 가르쳐야 할 배우들 말이야.
아직 한 명도 찾지 못했습니다.
어? 왜?
에이,
왜 아직 못 찾았어?
그게 여태까지 제가 눈에 띄게 잘한 연출작이 없어서 그런 게 가장 큰 이유겠지만, 제작비도 많이 없고 배우도 없고요.
잠깐, 제작비라니. 그게 배우들이랑 무슨 상관이야?
제가 많은 돈을 줄 순 없지만 이 차비 정도는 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이고, 참이. 아, 오늘 재밌겠어.
자비랍니다. 야, 임마, 돈을 밝히는 배우는 배우가 아니야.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 지나가신 말씀입니다.
아니, 그래도 이 출연료는 지급해야 하지 않습니까?
연습을 하고 보수를 받는 것은 당연하지. 그러나 수입성이 적거나 없는 공연에서 보수를 요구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아니, 그렇다면 줘야 한다는 건지 안 줘야 된다는 건지.
줘야 하는데 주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렇지. 돈을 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정신이 글러먹은 거야, 정신이. 어떻게 배우가 돼가지고 돈을 보고 연기를 할 수가 있어. 배우는 예술가고 예술은 원래 가난한 건데 말이야.
아, 옳지.
100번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 놈들은 안 돼.
배우가 되기 전에 사람이 먼저 돼야지 말이에요.
그 나이에 그러면 안 되죠.
연기라고 해요.
100번, 1000번 맞는 말씀입니다.
예.
배우가 돼서 돈을 밝히다니, 그런 놈들은 연극을 하면 안 돼요. 이 자식들이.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런데 그걸 그 돈을 주는 사람이 정해도 되는 겁니까?
그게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배우는 보수 없이도 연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걸 배우가 아니라 이 제작자나 연출가가 정해도 되냐는 말입니다, 제 말은.
어허, 맞지? 선생님들 그만합시다.
예, 그럼 우리 다시 그 작품 이야기로 돌아갑시다.
그렇죠. 예술가라면 좋은 작품을 올리고 말죠.
아니 그러니까 배우가 굳이 보수를 원하지 않는 상황이면 몰라도 돈을 주는 사람이 이 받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해도 되냐는 말입니다, 제 말은.
송연출 그만하자 우리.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그 정도로 하지, 응?
우리가 여태까지 윽박 지르고 야단친 건 미안하니까 이제 그만하도록 해. 우리도 임마 돈 안 받고 싹 다 그렇게 해왔어 임마.
아, 그러면 이번 작품에서 선생님들께서는 그 보수를 안 받으신다 그런 말씀이시죠?
아이, 그럴 순 없지. 그건 야, 안 되지.
그러게 우리는 가정이 있잖아. 책임져야 할 것도 많고 써야 할 것도 많고 이 자식아.
어린 배우들은요? 예? 그런 배우들은요 월세도 내야 하고요 차비도 내야 하고 핸드폰 요금도 내야 합니다. 그렇게 보수 없이 연기하면, 예? 언제 선생님들처럼 이렇게 옷 사고 시계 사고 차 사고 결혼도 해봅니까?
아이, 아이! 손근육이! 우리도 다 그렇게 가난하게 연극해서 결국엔 다 이렇게 잘 된 거야!
뭐가 잘 된 거예요? 이게 잘 된 거예요?
어허!
아이!
어허! 이런 상놈의 새끼를 만나 이 자식.
이게 뭐 약을 잘못 처먹었나 이게. 오늘 뭐 죽고 싶나 이게.
진짜 선생님, 솔직히 선생님이 받은 상은 친구들이 준 거잖아요. 네? 그리고 선생님은 사실주의밖에 모르는 멍청이고 선생님 연기 진짜 병신 같아요, 진짜 이거.
나 말이야.
더 이상
이거 뭐야?